안녕하십니까. 햇빛 칠백 평창 군정방송입니다. 향긋한 봄나물과 함께하는 제팔 회 곤드레 축제가 오는 십일 일부터 이틀간 열린다고 하는데요. 매년 풍성한 먹거리와 즐길거리가 더해지는 곤드레 축제에 국민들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햇빛 칠백 평창 군정방송 첫 소식입니다. 평창군이 도로명 주소 조기 정착을 위해 관내 네 개 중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새 주소 홍보교실을 운영합니다. 홍보교실에서는 새로 도입된 도로명 주소에 대한 학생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홍보 동영상 시청과 함께 우리 집 주소 적어보기, 도로명 주소 퀴즈 등 다채로운 교육이 펼쳐졌습니다. 평창군 관계자는 내년부터 전면 시행되는 도로명 주소를 청소년들이 올바르게 사용함으로써 그 효과가 어른들까지 이어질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공일팔 평창 동계올림픽을 대표하는 엠블럼이 개발돼 선포 행사가 열렸습니다. 지난 삼 일 대관령면 알펜시아 리조트와 국립국악원을 위성으로 연결해 이원 행사로 진행된 엠블럼 선포식에는 올림픽 조직위원장과 지역주민 등 천이백여 명이 참석해 엠블럼 선포식을 지켜봤습니다. 올림픽 엠블럼은 지난해 시월 일반인 대상 공모를 통해 디자인을 선정해 보완 작업을 거쳐 최종 완성됐습니다. 올림픽의 이념과 가치를 함축적으로 표현한 올림픽 엠블럼은 앞으로 올림픽 마케팅과 기념품 등에 적극 활용될 예정입니다. 평창군이 농업인의 농기계 자가수리 능력을 배양하기 위한 농기계 순회 수리 교육을 실시합니다. 농기계를 사용하고 있으나 수리나 점검을 받기 어려운 오지마을을 중점적으로 교육이 실시됩니다. 농기계 수리 교육은 여덟 개 읍면을 순회하며 오는 시월까지 예순네 차례에 걸쳐 진행됩니다. 평창군과 농협중앙회 한우 개량사업소가 평창 대관령 한우의 우수혈통 번식 기반 조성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제주도에 이어 전국에서 두 번째로 협약을 체결한 평창군은 한우 개량사업소의 우수 수정란을 삼 년간 공급받게 됩니다. 우수형질의 유전 능력을 보유한 최고의 암수결합으로 만들어진 수정란을 이식할 경우 고급육 생산 확률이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평창군은 이번 협약 체결로 이천이십 년까지 우수혈통 한우 천오백 두를 생산해 한우 총 생산액을 사백억 원대로 끌어올린다는 계획입니다. 평창군이 군민들의 알 권리 충족과 다양한 군정 홍보를 위해 군정방송을 시작한 지 벌써 일 년이 됐습니다. 한 해 동안 어떤 소식들을 전해드렸는지 또 어떤 효과들이 있었는지 강민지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와이비엔 영서방송을 통해 방송되는 해피칠백 평창 군정방송. 평창군이 주민과의 소통과 행정의 투명성을 제고하기 위해 시작한 군정방송이 어느덧 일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어, 국민 여러분들 너무 많이 도와줘서 고맙고 어, 평창 국민 여러분 앞으로도 어, 군정 방송을 위해서 많은 성원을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군정방송은 매주 새로운 군정 소식과 이웃들의 살아가는 이야기를 생생하게 전달해 국민들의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매주 벌어지는 군의 다양한 시책을 전달하고 평창에서 벌어지는 다채로운 행사와 미담들을 전하며 지역 주민과 함께하는 방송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군정방송 속 코너 동네방네에서는 가까이 살면서도 잘 알지 못했던 우리 이웃들의 삶의 이야기를 전달해 지역사회 이해에 도움이 되었다는 평가입니다. 또 축제 속으로 코너를 통해 노성제와 군민의 날, 그리고 평창의 각종 겨울축제를 생생하게 전달했습니다. 올 초 개최된 이공일삼 평창 동계 스페셜 올림픽의 모습도 군정방송에서 담아냈습니다. 해피칠백 평창 군정방송은 세련되고 감각적인 방송으로 강원도 시군정방송이 모여있는 강원도 통합 인터넷 방송 서비스에서 매주 인기 브이오디로 떠올랐습니다.
네, 우리 군정방송 항상 열심히 뛰어서 우리 평창군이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또 발전하고 있는 모습을 열심히 방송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또 군정방송은 평창군청 일 층 로비 멀티비전을 통해 평창군청을 찾는 방문들에게 제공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군정방송은 평창 곳곳을 누비며 지역의 모든 일을 기록하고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해피칠백 강민지입니다.
매년 오월 일일은 평창읍이 읍으로 승격된 것을 기념해 평창읍민의 날 행사가 열리고 있는데요. 올해도 어김없이 평창읍민들의 축제가 열렸다고 합니다. 그 축제 속으로 함께 가보시죠. 평창 종합운동장에 오랜만에 흥겨운 풍물소리가 울려 퍼지고 있는데요. 오늘 이곳에서 평창읍민들의 화합의 축제인 제삼십사 회 평창읍민체육대회가 열린다고 합니다. 평창읍민체육대회는 삼십사 년 전 오월 일일 평창면이 읍으로 승격된 것을 기념하기 위해 매년 열리고 있는데요. 평창읍의 생일이라고 할 수 있는 이날을 축하하기 위해 많은 읍민들이 참석했다고 합니다.
어, 이번에 삼십사 회 체육대회는 읍민의 그냥 화합을 주 목적으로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행사를 개최하였습니다. 그래서.
동서남북 권역별로 나눠 경기를 펼쳤던 예년과 달리 올해는 마흔한 개 리별로 경기를 펼쳐 참여 열기가 더욱 뜨거웠는데요. 무려 평창읍 주민의 사분의 일인 이천오백 명이 자리를 함께했다고 합니다.
그 전에는 어, 이 체육대회가 지역별로 묶어져 있었었는데 리별로 하니까 이 리별 단합이 아주 굉장히 좋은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
체육대회 시작 전 축제에서 빠질 수 없는 입장식 행사가 펼쳐졌는데요. 각 마을마다 각자의 개성과 특징을 살린 입장식은 체육대회의 백미 중에 백미였습니다. 이날 입장식상은 마을의 전통 혼례를 재현한 마지 일 위가 차지했는데요. 퍼포먼스에 사용된 가마는 실제 마을 대대로 전해 내려오는 것을 개조하고 마을 주민들이 직접 의상도 준비했다고 합니다. 그 정성이 정말 대단하죠? 귀여운 어린아이들을 선두로 입장식을 펼친 중일 리와 전통 농사일 복장을 한 이공리도 참석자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오월 십일일부터 이틀간 곤드레 축제를 펼칠 대하리에서는 산채 으뜸 마을을 열심히 홍보했습니다. 입장식을 마친 선수단들이 운동장을 가득 메운 후 본격적인 체육대회가 시작됐습니다. 마흔한 개 마을 단위로 경기가 펼쳐져 운동장 곳곳에서 동시다발적으로 경기가 진행됐는데요. 조기축구로 실력을 다진 축구 경기와 남녀 혼성으로 진행된 배구 경기장의 열기가 뜨거웠습니다. 실력을 겨루는 체육 경기 외에도 친목을 다지기 위한 행사도 마련됐는데요. 마을분들이 힘을 합쳐 뛰는 단체 줄넘기에서는 한 번 넘기도 힘들어 다들 고전했지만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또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이 참가하는 큰 공 굴리기 경기에서는 심각한 작전회의가 무색하게 바람에 따라 공이 흘러 큰 웃음이 터져나왔습니다. 개인전으로 펼쳐진 씨름 경기에는 가장 많은 응원단들이 모여들었는데요.
올해 올해 저기 읍민체육대회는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작년에는 동서남부 지역으로 이렇게 했는데 올해 처음으로 니 단위로 하다 보니까 나이 드신 분도 많이 나오고 호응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올해는.
전통적인 씨름에 익숙한 어르신부터 젊은이까지 함께 모여 경기를 펼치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입니다. 올해는 체육대회 초대장을 세대별로 일일이 우편 발송했다고 하는데요. 경품 번호가 찍힌 초대장에 오늘 체육대회를 준비한 분들의 세심한 배려와 노고가 담겨져 있었습니다.
개인 개인이 다 집집마다 이렇게 초대장을 보내주셔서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이 신경 썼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또 거기다가 상품권도 또 이렇게 붙어 있고요. 어, 그 다음 해도 이런 식으로 해주셨으면 고마울 것 같아요. 준비하시는 분들 많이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날 체육대회는 경쟁을 위한 경기보다는 친목과 화합 위주로 펼쳐졌는데요. 바쁜 삶을 살면서 얼굴 한번 보기도 힘든 이웃과 가족들이 이날만큼은 똘똘 뭉쳐 함께 음식도 나눠 먹고 이야기도 나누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제 가게를 하지만 그래도 동네 주민들하고 같이 어울려서 하루 즐겁게 지내기 위해서 왔는데 너무 좋네요. 맛있는 것도 많고 어쨌든 뭐 가게 닫고 나왔지만 그래도 즐겁습니다. 좋습니다.
내년에도 풍성하고 흥겨운 평창읍민체육대회를 기대하겠습니다. 평창군 대화면이 한가정나무 한 그루 심기 기증운동을 펼치고 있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대화면은 면민의 힘으로 기념공원을 조성하기 위해 주민들로부터 나무 천여 그루를 기증받아 땀띠공원과 마을 일원에 식재하고 있습니다. 내년 유월 말까지 계속될 나무 심기 캠페인은 올해 처음으로 개최될 평창 더위사냥 축제장을 더욱 아름답게 조성하는 데 큰 역할을 할 전망입니다. 평창군이 올 일월 일일 기준으로 개별주택 가격과 공동주택 가격을 공시했습니다. 개별주택 가격은 지난해와 비교해 삼 점 삼 퍼센트 상승했으며 주요 상승 요인으로는 부동산 실거래가 적용에 따른 주택가격 현실화율 등이 반영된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개별주택과 공동주택 가격 열람과 이의신청에 대한 사항은 평창군청 재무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평창군 보건의료원이 노인을 대상으로 한 폐렴구균 예방접종을 이달부터 무료로 시행합니다. 우선 오는 유월까지는 관내 만 칠십오 세 이상 노인을 대상으로 접종을 시작하고 십일월부터는 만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을 대상으로 확대 접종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평창군이 이달 말까지 육천오백만 원의 사업비를 투입해 자동 우량경보시설 보강 사업을 추진합니다. 현재 평창에는 쉰일곱 개소의 재난예경보시설을 운영 중에 있으며 이 중 작동 상태가 불량한 허브나라 경보 등 일곱 개소를 보강할 계획입니다. 가정의 달 오월을 맞아 체육행사 등 각종 행사들이 많이 열리고 있는데요. 따뜻한 날씨에 긴장이 풀어지면서 각종 안전사고 발생이 늘어난다고 합니다. 안전사고에 유의하면서 행복한 오월 맞으시길 바랍니다. 햇빛 칠백 평창 군정방송 이번 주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